씨, 도란지 아프다고?
아파요. 아파하고요. 아파요.
알겠어. 사운드 나나요?
팀 발 사운드만 들려요.
아, 오케이, 알겠어.
아유, 한국이에요.
겨울만
아파갖고 발음 뭉걸 뿐.
아, 나 미칠 것 같아.
오! 새로운 사람들이야. 가자.
인사 한번 건네봐.
이, 왜 당신 차례야.
당신 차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마이크 되세요?
오, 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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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3, 4번님 혹시 마이크 되시나요?
4번님 혹시 누구한테 납치당하셔가지고 몰래 배그 중이신가요? 목소리가 너무 작으셔요.
아, 저 지금 혀 밑에 구내염이 나가지고 말을 하면 아프거든요. 그래갖고 그래요. 이해 좀 해주세요.
<laughs>
씨, <laughs> 혀 밑에 구내염.
진짜, 진짜 아파가지고 이 혀를 최대한 저을 거야 덜 아프거든요.
아니, 목소리. 아니, 목소리 개웃기네.
아니, 아니 개웃겨요.
아니, 제가 웃기려고 한 게 아니고 진짜 진짜.
알겠어요. 알겠어요, 알겠어요, 알겠어.
아, 개웃긴데요.
구내염으로 웃길 줄은 몰랐네. <laughs>
혹시 3번님은 마이크 안 되시나요?
아까 잘못 봤나? 3번님 마이크 잠깐 켰던 것 같은데 맞나요?
네, 저 돼요, 돼요, 돼요.
아, 네.
아이, 반갑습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
예, 반가워요.
아, 네, 진짜 구내염은 <laughs> 말투가 와, 레전드인데?
아, 진짜 올해 들었던 드립 중에 제일 웃겼어요, 4번님. 와.
드립이 아니고 진짜 이게 혀가 아프다니까요?
알겠어. 알겠어요, 알겠어. 침 흘러요. 그만해.
아니, 혹시 노래 따라해봐도 될까요? 혹시 정말 죄송한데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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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죠? 한번 따라해 보시죠.
아, 저 두 팀 내립니다, 여기.
<laughs> 예, 확인했어요. 예.
아, 진짜. 아, 네, 웃겨가지고.
게임을 못하겠는데. <laughs> 두 팀 내렸어?
몰라, 세 팀 내린 것 같은데?
총알 없어. 이거 좀, 나 총알이 없어.
오케이, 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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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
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
오케이, 오케이. 째고 있어. 째고 있어, 지금.
기름 뒤에 하나 더 있어요.
오케이, 컷. 3, 4번님, 아, 이쪽 오시면 될 것 같아요.
4번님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.
파이팅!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네, 우리 저 화이팅 한번 해봐요.
네, 그래요. 다 컷인 것 같아.
그치. 얼추 사운드 들리시는 분 계시죠?
4번님 사운드 나나요?
팀 발 사운드만 들려요.
아, 오케이, 알겠어요. 예.
<laughs> 아니, 4번님 어쩌다가 구내염 걸리셨어요?
아,
아니, 올해 한 번도 안 걸렸었는데 갑자기 걸렸다니까요. 아파 죽겠어요. 밥도 제대로 못 먹고.
<laughs> 그래요? 아, 내가 다 마음이 아프다.
<laughs> 아, 요즘 좀 피곤하셨나봐요.
아, 요즘 배그 많이 하느라 좀 늦게 잤더니 그런가?
제발요.
아 미쳤어.
배그 시작하지 마세요.
예, 사녹 그 스쿼드만 계속 돌리고 있어요.
랜드도 좀 해요. 아 재밌는 분이시네.
랜드요?
랜듀.
다른 분들한테 약간 묻혀가는 거 좋아해가지고.
아니 지금 존재감이 남들보다 훨씬 뛰어난데 왜 무조건 하세요 지금?
그니까요. 존재감 지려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. 화이팅!
화이팅.
아니 웃겨서 말을 못하겠어. 아니, 네. 화이팅. 아니, 혹시 제가 따라하는 게 따라하기가 불편하시나요? 따라하는 게?
뭐 말투에 특허권 있는 것도 아닌데 뭐 따라하면 어때요?
<laughs> 말투에 무슨 뭐 어떤 거요? 뭐가 있다고요?
말투에 그 특허권도 있는 게 아닌데 어때요?
아, 나 미칠 것 같아.
<laughs> 그래요. 예. <laughs> 저 사람도 알고 있어. 저 사람도 말하면서 웃을 거 아니야. 아니 진지하게 더 웃겨 근데. <laughs>
아, 나 미칠 것 같아. 너무 웃겨 진짜. 아, 나 너무 웃겨서 손에 손이 저릿저릿해 지금 진짜로.
<laughs>
아, 미치. 아, 사부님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. 위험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저희가 열심히 해서 치킨 먹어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 어느샌가 이제 저와 이번님은 약간 이제 재밌게 바라보고 있어 우리 사부님을.
<laughs> 너무 좋아요. 저 팬 될 것 같아요, 사부님.
아니요, 그러지 마세요. 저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.
아니에요. 당신 아주 어메이징하고 특별한 사람이에요.
<laughs>
네.
네.
저녁은 드셨어요?
전혀 아파갖고 안 먹었어요.
아 왜 안 먹어요? 아파도 드셔야지 빨리 낫지.
아, 저는 고통을 즐기는 사람이 아니라서.
아주 많이 아프세요?
네, 좀 짜증날 정도로 아파요.
<laughs>
뭐 하는데 아프다고요?
짜증날 정도로 아파요.
죄송한데 한 번 더 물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파요.
뭐라지?
아프다고요.
아프다고?
아파요.
알겠어, 알겠어.
아니 이게 웃겨.
진정해, 진정해.
<laughs>
닉네임 뭐라 읽어요, 근데?
시크카카.
아니 외국분이신 것 같은데.
에?
혹시 외국분이세요? 교환학생 아니세요?
아니, 한국이에요.
교환학생.
아파갖고 발음 뭉개일 뿐, 저 평소는 이렇게 말 안 하는데.
알겠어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아니 아니 침 좀 삼켜, 침 좀 삼켜줘요 제발.
나 교환학생인 줄 알았어.
침이 고였어.
아니, 안 그래도 지금 이마에서 막 어쩔 줄 몰라가지고.
사부님 레드 존 맞으실 거예요?
어디 가세요?
침 있으니까 말라도 살려도 되겠죠.
뭐 침이요 침?
아니, 침, TIM. 오, 잠깐만, 진짜
어디 가세요?
아니 잠깐만.
<laughs> 어디 가세요?
아니, 이거 맞아?
뭐 하세요?
아니 저 뭐 하세요 진짜.
아니, flag 세우시니까 제가 진짜 그 flag 맞춰서.
네. 아니 하지 말라 했잖아요. 그래서 괜찮다면서요.
침이 있어서 괜찮다면서요.
혹시 그 배그 방송이나 유튜브 보는 거 있으세요?
저 요즘에 한 명 봐요.
누구요?
그 아프리카 TV에 신이라고 치면 나오거든요.
누구예요?
뭐라고요?
누구예요?
효신, 효, HIOSIN.
또 <laughs> 유튜브로 보는 사람 없어요?
유튜브 저 강스트, 간스트. 아니, CANST, 간스트.
<laughs> 뭐 감스트.
뭐야?
예, 맞아요.
그 저 재밌는 사람 한 명 추천해도 돼요?
그리고요.
그 유튜브에 늘벼락이라고 그 사람 좀 재밌어요.
아니 왜 그래? 아 정말.
그 해서 구독도 해 주세요.
잠깐만요. 이 판 치킨 찢으면 해드릴게요.
치킨을 찢는다고요?
<laughs>
<laughs> 아니, 치킨 찢는 게 아니라 치킨 찢으면,
치킨 찢으면
아 치킨, 아 찢어 드시는군요 치킨을.
아니, 찢는 게 아니고, 찢는 게 아니고,
<laughs>
찢는 게 아니고
치킨을, 뜯으면,
치킨을 뜯으면
<laughs> 야.
에, 그거요, 그거. 아주 좋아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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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 나 진짜, 아 너무 웃겨.
아 본인 진짜 재밌는 사람인 거 알아요, 사부님?
아, 뭐, 가끔 한 번씩 터지긴 하는데, 이 정도로 리액션 좋으신 분들은 처음 만나네요.
<laughs> 아.
아, 저는 아주 좋아요.
<laughs> 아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해요.
<laughs> 저도요. 예. 사랑해요. 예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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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아니 같이 있어, 같이 있어. 어디야, 어디야.
핑 찍어줘 ping ping ping.
가까운데?
초록핑 집 지나갔어요, 한 마리?
오케이.
가까이 있는 바위 쪽에도 한 마리 있어요. 총 3명이에요.
오케이.
예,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. 맞기만 하면 되니까 우리 지금.
근데 집중할 땐 발음이 좋아지시네요. 방금 아나운서인 줄 알았어요.
보통이 살짝 덜 해가지고, 응, 괜찮은 것 같아요.
아 아드레날린 분비.
아 오케이, 오케이.
초록핑 한 마리 붙었어요.
아 네, 옆으로 돌게요 제가.
아 저게 안 들어가? 밑에 있다.
아 이런. 나이스 나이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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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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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들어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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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
나이스! 치킨 가자!
응원해 주세요, 사부님.
화이팅!
<laughs> 아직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케이. 근데 어딘지 모르지.
소리 아예 안 들렸어. 3번님 보이시나요?
저기 오른쪽 능선 차 뒤에 있어, 차 뒤에.
누구 기준이에요?
누구?
능선, 능선. 지금 3번님이 쏘고 있는데 핑을 찍으세요. 3번님 쏘지 말고.
핑 찍어주세요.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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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핑 좀, 핑 좀. 오케이. 아, 바이. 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확인.
돌뒤 나무 길리 슈트 입고 있어요.
확인.
갈색 길리 슈트.
나이스!
나이스! 우후!
나이스!
아버님 치킨 먹었어요 우리.
나이스!
나이스! 우후!
오, 나이스!
나이스. 아, 4번님 죽어서 너무 아깝다. 아, 덕분에 너무 재밌게 했어요.
치킨 뜯었으면 됐죠.
정말 재밌었습니다.
늘벼락 유튜브 구독 부탁드릴게요.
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아, 이분은 소통의 대가 드리겠습니다.
아, 나 소통에 내가 줘야겠다. <laughs>
<laughs> 아, 구내염으로 웃길 줄 누가 알았겠어요.
재밌는 분이시네요. 예.
<laughs> 뭐 시키샤카 초코초코님. <laughs>
아, 네, 덕분에 너무 많이 웃었습니다. 치키차카 초코초코님 마무리 멘트 해주세요.
<laughs>
저도 이제 들어가게.
아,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4번님 치키차카 초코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 고딕씨와 함께 네, 치킨을 먹어봤는데 구내염으로 웃긴 인재도 만나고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저도 정말 다크나이트가 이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이제 악당들을 다 무찌르고 꼬마아이를 구한 느낌.
<laughs> 네, 우리 또 사녹의 다크나이트 네, 고딕씨와 함께였고요. 그럼.
로빈바.